안녕하세요. 구팡후기입니다. 상품 후기가 오백 개 이상인 좋은 상품만 선정했습니다. 상품 구입 주소는 내용 더 보기에 남겨둘게요. 이 감태 정말 대박이에요. 한번 맛보면 계속 생각나는 깊고 진한 감태의 향과 맛에 반해버릴 거예요. 감태를 한 번이라도 드셔보신 분이라면 왜 무안 감태가 최고라고 하는지 바로 알게 될 거예요. 바다의 신선함을 그대로 담아 감태 특유의 감칠맛과 부드러움이 살아있습니다. 처음 받아봤을 때부터 감동이었어요. 포장이 깔끔하고 꼼꼼하게 밀봉되어 있어서 신선함이 그대로 유지됐고 배송 상태도 완벽했어요. 스티로폼 박스를 열자마자 퍼지는 바다 내음이 정말 신선함을 증명해줬어요. 깨끗하게 세척된 상태라 따로 손질할 필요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너무 좋았어요. 맛은 말할 것도 없어요. 감태 특유의 짭짤하면서도 깊은 감칠맛이 입안을 가득 채우고 씹을 때마다 바다향이 은은하게 퍼지는 게 너무 맛있었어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감태 무침으로 만들어 먹으면 더욱 감칠맛이 살아나요. 간장, 고춧가루, 참기름을 살짝 넣고 버무리기만 해도 밥 한 그릇이 뚝딱. 감태 비빔밥이나 해물탕, 심지어 김밥 속재료로도 활용했는데 어디에 넣어도 감태가 가진 풍미가 요리의 맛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줬어요. 무엇보다 가격 대비 양이 엄청 넉넉해서 가성비가 정말 뛰어나요. 감태는 보통 소량으로 판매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대용량이라 오래 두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냉동 보관하면 신선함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꺼내 쓸 수 있으니 보관도 간편해요. 하지만 한 가지, 감태를 처음 접하는 분이라면 특유의 향이 조금 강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생소한 맛일 수 있지만 조리법만 잘 맞추면 누구나 맛있게 즐길 수 있답니다. 특히 감태 무침에 식초를 살짝 추가하면 감칠맛이 배가 되어 훨씬 더 맛있어져요. 이 감태 단순한 해조류가 아니에요. 건강에도 좋고 요리 활용도까지 높은 최고의 식재료예요. 감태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만족하실 거고 처음 드셔보시는 분들도 한번 맛보면 계속 찾게 될 거예요. 매년 재구매하는 분들이 많다는 게 그만큼 품질이 확실하다는 증거 아닐까요? 예, 구팡 후기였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